다음으로 볼 문제는 십팔 번 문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절대값 에프엑스는 직선 y는 이와 한 점에서 만난다. 나 f reverse 이는 에프 이 빼기 일이다 를 만족했을 때 에프 팔의 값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먼저 어, 가조건을 살펴보는데, 가조건을 살펴보기에 앞서 어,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대강 그리게 되면 유리함수의 그래프는 a가 양수라면 어떤 점근선을 기점으로, 물론 점근선은 x는 영, y는 b가 되게 됩니다. 어, a가 음수라면 점근선 x는 영, y는 b를 기점으로 양수라면 일, 삼을 지나는 쌍곡선이 될 테고 음수라면 이, 사를 지나는 쌍곡선이 되는데, 가조건에 따르면 절대값 에프엑스가 이가 되는 점이 한 점이 되어야 된다고 했는데, 절대값이 이가 된다는 거는 에프엑스가 이가 되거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얘기하는 건데, 유리함수에서는 y는 k 선을 그으면 대부분 한 점에서 만나는데 유일하게 점근선에서만 만나지 않게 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대부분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데 유일하게 점근선에서만 만나지 않게 되는데, 얘와 얘의 근을 합쳐서 총 한 개가 나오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한 개는 만나지 않아야 된다는 말이 되므로 따라서 이나 마이너스 이 중에 한 개가 점근선이 돼야 된다는, 거, 된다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점근선인 b가 이 아니면 마이너스 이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고, 그래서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첫 번째 b가 이인 경우, 두 번째 b가 마이너스 이인 경우로 나눠서 판단해 보겠습니다. B가 이라고 하면 에프엑스의 식은 x분의 a 더하기 이가 되어서 식을 통분해서 정리하면 x분의 이엑스 더하기 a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어, 유리함수에서는 역함수를 직접 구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역함수 구하는 공식을 잠깐 살펴보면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더하기 b분의 씨엑스 더하기 d라고 했을 때 원래는 x하고 y 자리 바꾸고 식을 정리해야 되지만 유리함수에서는 역함수를 구하게 되면 분모에서 상수와 분자에서 일 차의 계수의 자리를 바꾸면서 부호를 바꿔주면 간단하게 역함수를 구할 수 있으므로 역함수는 대부분 구하지 않지만 유리함수 같은 케이스는 예외로 역함수를 구하는 게 더 편리하기 때문에 직접 구해보겠습니다. B가 이라면 에프엑스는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때 f reverse x는 위에 만들어진 공식에 따라 계산하게 되면 x의 계수와 상수가 자리를 바꾸면서 부호를 바꿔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어, A, 어, A가 되게 되는데 이렇게 된다면 여기서 나온 f reverse 이의 값은 존재할 수가 없으므로, 왜냐하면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 f reverse 이의 값이 존재할 수가 없으므로 즉 이 경우는 만족할 수가 없고 b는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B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면 에프엑스의 식은 x분의 a 마이너스 이가 될 테고 다시 한번 식을 통분해서 정리하게 되면 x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a라고 정리할 수가 있을 테고 이걸 통해서 f reverse x를 구해주면 x 더하기 이분의 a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어, 구해진 식에 따라서 나식에 대입하게 되면 나식 f reverse 이는 에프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f reverse 이는 어, f 역함수의 x자리 이를 대입하면 사분의 a가 될 테고 에프이는 원래식에다가 x자리 이를 대입하면 이분의 a 마이너스 이가 되게 되는데 이 둘 사이에 이런 관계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항시킴 이항하고 숫자는 이항해버리면 사분의 a는 삼이 나오게 될 테고 a는 십이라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위에서 b는 마이너스 이라고 구했고 그 경우에 a는 십이가 나와야 되므로 따라서 에프엑스의 식은 x분의 십이, b는 마이너스 이가 되므로 마이너스 이가 될 테고 이 경우에 에프팔을 구하게 되면 즉 x자리에 팔을 대입하면 에프팔은 즉 정답은 팔분의 십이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게 됩니다.